국민의힘 윤희숙 의원이 지난달 이십사일 페북을 통해 불법 채용을 주도한 조희연 교육감을 질타하며 엄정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조희연 교육감은 해직교사 특채는 시대정신이라며 특별채용 의혹에 대해 해직교사 특별채용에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교육감이라는 분이 전교조 해직교사 다섯 명을 합격자로 내정해 특별 채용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방위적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피가 거꾸로 치솟는다는 게 어떤 건지 느끼게 하는 뉴스입니다.
당시 특별채용은 교육계의 과거사 청산과 화합을 위한 노력 중의 하나입니다. 과거 사학민주화와 민주화운동 관련자에 대한 사면 복권이나 교육 양극화 해소와 특권교육 폐지, 교사의 권익 확대 등과 관련되어 교사들이 교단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 교사들이 다시 학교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 이러한 정책의 일환입니다. 제가 교육감으로 재직한 이천십오 년에 한 명, 이천십칠 년에 한 명을 특별채용으로 복직시킨 바 있습니다. 전임 문용린 교육감께서도 조현애 전 전교조 서울지부장 등 두 명을 특별채용으로 복직시킨 바 있습니다. 이번 특별채용은 이런 큰 흐름의 일환입니다.
특별 채용에 반대하는 부교육감, 국장, 과장을 결재라인에서 배제하면서 강행했습니다.
아닙니다. 이번 특채의 경우 사전에 일곱 명의 변호사로부터 특별채용 절차 진행에 대해 모두 가능하다는 자문을 받은 후 내부에서 특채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과거의 해직교사 특채와 관련해서 소송이 진행되었었고 일부 단체가 교육감을 형사고발하여 담당자들이 수사를 받은 경험이 있어 내부에서 우려와 부담을 표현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당시에는 무혐의로 끝났지만 실무자들에게 과거의 트라우마가 남아 부담을 덜어주고자 한 것을 마치 업무를 임의적으로 배제했다고 왜곡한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시행하는 과정에서 이견이 있을 수 있으나 협의의 과정을 거쳤고 일방적 배제는 사실무근입니다.
지난해 중등 임용고시 국어과 경쟁률은 십칠 대 일, 수학과는 십삼 대 일, 서울지역 국어와는 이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매년 시험에 낙방해 눈물을 삼키는 수만 명의 교사 지망생을 짓밟고 법마저도 우습게 하는 자들이 도대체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왔을까요?
아닙니다. 이런 특별 채용이 젊은 예비교사들의 기회를 박탈한다는 주장은 전혀 타당하지 않습니다. 이 건은 신규 채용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한동안 교단을 떠났던 기존 교사를 다시 받아들이는 문제입니다. 회사의 갈등 사안으로 회사를 떠났던 해고 노동자를 노사화합의 차원에서 복직시키는데 왜 신규 채용을 잠식하는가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훼손하면 안 되는 것이 절차적 공정인데 책임 있는 교육감이 결과를 직접 조작한 것입니다. 이는 추천서를 위조해 입시에 영향을 주는 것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정도의 비리이며 교육 시스템과 우리 사회의 가치, 구조 자체를 부정하는 일입니다.
저는 공적 가치 실현에 기여한 다양한 경험을 가진 교사들이 있을 수 있으니 통합과 포용의 관점에서 취지에 맞다면 누구라도 폭넓게 채용하고자 채용 인원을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공고문의 채용 인원도 영 명으로 명시하였습니다. 이후 심사위원들의 공정한 심사를 거쳐 최종적으로 공고된 조건에 부합하는 여러 지원자들 중에 최상위 점수를 얻은 지원자들을 임용하였습니다. 특별 채용에서 최종 합격한 선생님들의 경우 그동안 공적 가치 실현을 위해 노력하였던 부분이 특별 채용 심사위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것으로 압니다. 불합격자는 지원 자격 미달이거나 공적 가치 실현의 정도가 특별 채용의 기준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희연 교육감, 사실을 인지하고도 침묵한 교육청 담당자, 채용을 청탁한 전교조 관계자, 채용된 당사자들 모두 철저한 수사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아닙니다. 교육단체 및 시의회로부터 교육양극화 및 특권교육 폐지 등의 공적이 있는 교사들의 특별채용 요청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요청을 검토하면서 교육양극화 해소와 특권교육 폐지, 교원의 권익 확대 등 공적 가치 실현에 기여한 교사들에게 특별채용 시험에 응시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새로운 시대정신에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소관 업무에 관한 민원을 검토하고 해결할 수 있는 지향점을 찾아야 하는 것은 저희 일이기 때문입니다. 특별채용은 저와 정치 성향이 다른 전임 문용린 교육감 시절에도 이루어졌던 일입니다. 저는 특별채용 시 대상을 특정하지 않았으며 동일 요건을 갖춘 다수인을 대상으로 공개 경쟁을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두 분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까라tv 칼럼은 어찌 생각하는지 알아볼까요?
국민의힘 윤희숙 국회의원이 초선이라 피가 끓는 듯합니다. 초선이면 좀 시건방져도 귀엽게 보이고 좀 허접스러워도 용서하지요. 윤희숙 의원은 시건방지고 허접스러운 것을 넘어 부패의 화신 이명박의 꼬봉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특별 채용으로 복직한 이 다섯 명의 해직 사유가 뭔지 알아봅시다. 한 명은 정치적 댓글을 올렸다 하여 해직되었습니다. 네 명은 이천팔 년 교육감 선거에 관여하였다 하여 해직되었습니다. 이분들이 해직된 때가 이명박 정권입니다. 다섯 명 중 네 명은 이천팔 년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불법선거 자금을 모금하였다 하여 공직선거법을 위반으로 해직되었습니다. 나머지 한 명은 국민의힘 전신인 한나라당의 이모 거시기 대통령 후보를 비방하는 댓글을 백구에 달았다 하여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해고되었습니다.
이들 네 명의 특별 채용된 교사들은 교직으로 돌아갔지만 아직도 복직이 되지 않은 해직교사 이을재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지요.
진보 교육감 시대가 되면서 이 특별 채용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는데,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고 중앙 권력은 이 특별 채용을 반대하고 지방 권력인 교육청은 특별 채용을 하다 보니 여기에 마찰이 생긴 거죠. 이천십이 년에 곽노현 교육감이 사립학교 민주화 투쟁 해직교사 세 명을 특별 채용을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취소시켜버렸죠. 그래서 재판은 결과 특별 채용이 정당하다 그래서 특별 채용을 했어요. 이천십오 년에 사립학교 민주화 투쟁 해직교사 한 명을 서울시 교육청에서 또 특별 채용을 했어요. 교육부에서 또 직권 취소를 시켰어요. 재판을 해서 특별 채용이 정당하다 그래서 다시 복직을 했어요. 국가폭력의 피해자인 해직교사들의 어떤 피해를 회복시키고 또 특별 채용을 하는 것을 반대하는 것은 진짜 터무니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가폭력 피해자의 피해를 회복해 주자라고 하는 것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낯짝으로 국가폭력 가해자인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의 사면복권을 주장할 수가 있습니까? 이 사람들이 한 입으로 딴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전혀 말이 안 됩니다. 사면복권해라. 이 얘기는 진짜 얼토당토 않는 얘기입니다.
윤희숙 당신이 피가 거꾸로 치솟는다면 이들 해직교사들은 피를 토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제. 이명박은 교사들이 신문기사에 정치적 의견조차 댓글로 달지 못하게 하여 대한민국 교사들을 정치적 금치산자로 철퇴를 내리친 것입니다. 이걸 바로 파쇼 정권이라 하제. 전교조 교사들은 선거관리위원회의 자문을 받아 선거운동을 하였습니다. 선거 후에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어떤 불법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서울지부 백여 명 교사들의 금융계좌와 이메일을 탈탈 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표적수사라 하제. 검찰은 교사 개개인이 쏙닥쏙닥 선거운동하는 것은 괜찮고 끼리끼리 이메일로 누굴 찍자고 논의하면 선거법 위반이랍니다. 당시에 검찰은 정권의 하수인이었습니다. 이명박이 전교조를 죽이겠다는 판단이었겠지요. 이게 나라입니까? 이명박이 사대강을 파헤친 거 백 번 양보하여 대통령으로서의 통치행위라 합시다. 선거운동을 이메일로 하였다 하여 교단에서 내쫓은 것은 이건 세계사적으로 인권유린입니다. 세계 문명국가 중에서 아이 이런 귀신 신나라 가먹는 소리하는 나라 어디에 있답니까? 웃자 피를 토할 노릇이제. 윤희숙, 국민의힘 당신들이 주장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이겁니까? 이명박은 사람 놈으로도 취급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윤희숙, 당신은 이명박의 꼬봉입니까?
아니면 태극기의 강아지입니까? 당신이 피가 거꾸로 치솟는다면 해직교사들은 피를 토하제. 국민의힘에서는 이명박과 박근혜의 사면을 제기하고 있다지요. 윤희숙 당신이 이명박의 충견이고 꼬봉인들 탓하지 않겠습니다. 우짜스까잉? 윤희숙, 당신 소신대로라면 이명박은 숨이 꼴깍할 때까지 깜방에서 살아하라쏘잉. 이게 당신 윤희숙의 지고지순한 자유민주주의 논리 아닐란가 모르겠지. 어째야스까? 까라티비 칼럼 이러다가 낭중에 벼락 맞아 뒤지는 거 아닐란가 모르겠네잉.
이 세상 어디에나 태양이 비추듯이 누구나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길을 걷다 채이는 돌멩이라 하여도 그것 없인 어떤 집도 지을 수 없다는 것.